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의 시작은 기대라는 단어로부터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대. 어, 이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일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기다리는 걸 기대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예배당 안에 계시긴 하지만 예배당 안에서도 혹시 기대하는 게 있다면 그 기대는 무엇입니까? 혹시 설교가 좀 짧지 않을까? 혹시 기대하십니까? 이 기대에 부응해야 될 텐데요. 아무튼 이제 새해가 시작됐으니까 특별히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새해를 시작하고 이 새해에 관련된 기대가 어떤 건지 제가 묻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이죠. 뭐 건강도 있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체중 조절도 있고 뭐 이런 것 중에인데 어, 이건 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대, 소망이지 않습니까? 제가 주목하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가지는 기대는 무엇인가인 것입니다. 신앙인이어도 똑같은 기대다. 그러면 뭐 신앙인이란 말 할 것도 없지만 정말 신앙인으로서 가지는 기대는 무엇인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또 주인으로 믿고 영생을 얻은 사람으로서 가지는 이천이십사 년의 기대를 지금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 이천이십사 년의 기대는 무엇입니까? 특별히 교회와 관련된 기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속한 사람으로서 목양교회에 대한 기대가 무엇입니까? 저는 아무 기대가 없습니다. 혹시 그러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 목양교회는 새로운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미 송구 영신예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목양교회 공동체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교회의 본질적 기능들을 골고루 잘 수행하는 것이 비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요약한 말이 바로 목양교회는 나의 교회다라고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단순히 내가 지금 출석하고 있는 교회라서 나의 교회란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목양교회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본질적인 기능들을 골고루 잘 수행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 비전과 함께 교회의 본질적인 기능들을 수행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까? 어떻게 잘 될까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냐 제가 묻고 있습니다. 교회 영어 이니셜을 가지고 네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선교하는 교회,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그리고 성경 중심의 교회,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예배, 교제, 교육, 선교, 봉사의 기능들을 다 이곳에 넣어놓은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있는가를 제가 묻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비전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발 부정적인 반응을 좀 접으시길 바랍니다. 잘 안 될 것 같은데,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 잘 되면 좋지만 나는 협조하지 않을 것이라고, 나 빼고 잘 됐으면 좋겠다고, 혹시 그런 부정적인 반응을 가지고 있다면 좀 제발 그 반응은 접으시기 바랍니다. 목양교회가 나아가는 방향에 대한 하나님의 도우심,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은 이사야 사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이미 제가 새벽 예배 시간 한참 전에 이사야 전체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만 그때 설명을 못 들으신 분을 위해서 하나만 설명을 드리면 이사야는 세 부분으로 나뉘어졌다는 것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육 장까지인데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기원전 팔 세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 아모스, 호세아하고 동시대에 활동했던 그 이야기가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입니다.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는 포로기 상황의 이야기이고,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포로기 이후의 상황과 관련됐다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다룰 본문이 사십구 장이니까 바로 이 포로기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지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메시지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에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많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나는 이사야 말씀 중에 이걸 좋아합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다면 대부분이 다 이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 사이에 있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이기도 합니다. 핵심 내용은 이런 거죠. 포로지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포로지에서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포로지에서 벗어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는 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다 이거죠. 근데 아무런 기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신 메시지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포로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조금 기대가 있어서 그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주신 게 아니라 그들은 사실은 기대도 없는 사람이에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십구 장 십사 절을 먼저 보십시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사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가지고 그런 거라고, 우리를 잊으셔가지고 그런 거라고 하면서 아무런 소망 없이 기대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다, 이런 말이죠.
근데 기대 없이 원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으시고 은혜의 모습으로 반응하십니다. 이 내용이 자체가 희망과 그리고 위로를 주는 메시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기대 없고 원망하는 자들임을 알고 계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모습으로 반응하셨어요. 그 반응은 뭐냐면 내가 잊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 버리신 것 같은데 라고 할 때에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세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너무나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냐 이거예요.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정말 여인이 잊을 수 없는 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잊지 않았다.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포로지에서 귀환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세요. 그게 십칠 절에 나옵니다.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그랬죠. 이 포로 귀환의 메시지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빨리 걷겠다라는 거예요. 빨리 걷겠다. 어, 더 이상 바벨론의 방해를 받지 않고 너를 헐고 너를 황폐하게 했던 그 바벨론의 방해를 받지 않고 이스라엘 땅으로 빨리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 안 잊었어. 그리고 너 돌아가게 될 거라고, 빨리 돌아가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내용인 것입니다. 십팔 절 보십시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자녀들이 빨리 지금 그 포로지에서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자체가 어, 보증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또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한다고. 온 세상 창조주이시고 어, 주관자이신 분께서 맹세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맹세하시면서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장식처럼 차고 오면 당연히 따라오지 않습니까? 자녀들과 함께 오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면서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약속에 따른 놀라운 변화, 회복된 결과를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십시오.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일단 이 내용은 반복됐죠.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바벨론이 멀리 떠날 것이다 라는 얘기는 앞서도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땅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황폐하고 적막하고요, 파멸을 당했던 곳이지 않습니까? 특히 예루살렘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곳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주민이 많아서 좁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 잊지 않았다, 돌아가게 해주겠다 까지만 해도 은혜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뭐 어떻게 살든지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 땅에 주민이 많게 될 것이라고, 그래서 그 땅이 좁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살기 좋은 곳이 된다 이런 얘기죠. 살기 좋은 곳이 돼야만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 돌아가게 해줄게, 알아서 살아가 아니라 돌아가게 해줄게, 거기에다가요 살기 좋은 곳이 되게 해줄게 라고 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주민이 많아지고 어, 좁게 될 것이라고. 무슨 말이에요? 확실하게 회복시켜 줄게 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다 이런 말입니다. 그 결과가 확실한 회복으로 나타난다 이런 얘기죠. 이걸 반복한 내용이 이십 절입니다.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아마 그 어려움 당했을 때 자식을 잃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후에 또 태어난 자녀가 있을 텐데 포로지에서 그 자녀가 후일에 내 귀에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십구 절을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십구 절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를 뒤에 태어날 아이의 말을 통해서 또 얘기하는 거죠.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회복시켜 주시면 이렇게 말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 좁다고 얼마나 사람들이 많아지는지 완전히 이전보다 더 많이 회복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날이 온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지막 이십일 절입니다. 후일에 낳은 자녀가 하는 말을 들은, 그 말을 들은 사람의 생각을 보여주는 게 이십일 절이에요. 후일에 낳은 그 자녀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땅이 좁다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좁으니까 넓은 데로 갑시다 라고 하는 그 말을 들은 사람의 생각이 이십일 절인데, 제가 그전에도 뭐 이사야를 다루고 이번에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사야서 여기를 보지만 이 구절을 볼 때마다 개인적으로 정말 감격하고 또 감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근데 그 사람의 생각을 한번 보세요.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뭐라고 하죠? 누가 나를 위해서 이들을 낳았는고?
누가 나를 위해서 이 애들이 언제 생긴 거야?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여러분 포로 생활 아시지 않습니까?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들을 누가 양육했냐고. 이가 이들을 나는 홀로 남았는 사람이었는데, 홀로였는데 이들은 어디서 생겼냐고 그렇게 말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말할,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하고 말할 그런 날이 온다는 거잖아요. 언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 말할 정도로 놀라게 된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놀랄 일이, 이렇게 감격할 일이 생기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확실하게 회복시켜 주신다. 내가 잊은 것이 아니고 버린 게 아니고 내가 다 기억하고 있고 내 손바닥에 새겼고 빨리 돌아가게 할 것이고 거기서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서 이런 감격 고백하게 되게 만들겠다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다 이런 말이죠. 오늘 본문은 포로지에서 아무런 기대 없이 살아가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신 내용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벨론의 방해는 없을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벨론은 이제 떠나갈 것이라고, 그리고 빨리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고요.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많아지게 될 것이라고, 살기 좋은 곳이 될 것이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결과를 보고 놀라게 될 것이라고, 감격하게 될 것이라고, 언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 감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오늘 본문의 메시지다 이런 말이죠. 이런 희망의 메시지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큰 변화가 나타나서 그것을 보면서 놀라는 부분, 이 부분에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큰 변화이지 않습니까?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냥 음, 살던 곳으로 돌아가기만 해줘도 참 감사한 일인데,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언제 저 사람들이 저렇게 많아졌을까 할 그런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 이런 말이지요. 다르게 얘기하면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완전 상황이 바뀐 거잖아요. 황폐했던 땅이었습니다. 혼자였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곳이 살기 좋은 곳으로 바뀌고 많은 사람이 사는 곳으로 바뀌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은혜에 감격하며 사는 모습, 이런 모습을 우리도 살기 원한다고 먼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적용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큰 변화에 감격하기를 기대하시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의 기대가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큰 변화, 거기에 대해 감격하는 거, 그걸 기대하면서 사셔야 된다. 올 한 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신앙인으로서 다른 어떤 기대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완전히 상황을 바꾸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놀라고 감격하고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사실 이미 우리는 이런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큰 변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큰 변화로 감격하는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에베소서 이 장 말씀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원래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구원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 가능성이 없는 그런 존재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는지 생각할수록 감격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어떻게 내가 온 세상 창조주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이게 감격이죠. 감격이에요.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나를 부르셨습니다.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 이런 얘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그거밖에 없어요. 아니, 언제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을까? 언제 내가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그렇게 감격하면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개인 삶에도 이렇게 큰 은혜로 감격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자로 세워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큰 변화이구나, 어, 감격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보시기에 어, 지금은 조금 괜찮게 보일지 몰라도 매우 성격이 안 좋은 사람입니다. 이기적이고 교만한 모습에 철철 넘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저를 돌이켜봐도 왜 그렇게 살았나, 왜 그렇게 살았나 싶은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모든 걸 비판하고 무시하고 막 지적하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던 인생이었습니다. 목회자가 되기에 참 부적절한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불평, 불평, 불만이 아주 가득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불평, 불만. 그러니까 또 비판도 하고 그랬겠지요. 특히 뭐 교회 내에 부자 세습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강력하게. 무슨 한국 교회를 생각해서 비판한 게 아니라 나는 이게 될 수 없으니까 막 그, 그 때문에 불평 불만하고 막 그랬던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정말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저를 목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제가 처음 목사가 돼서 축도하던 때의 사진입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의 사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 주셔서 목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송구영신 예배도 말씀을 전하게 하시거든요. 목양교회에서만 벌써 여섯 번째 송구영신 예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목사로서 사역을 하게 되었나? 어떻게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는가를 감격하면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삶에도 그런 감격하는 지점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큰 변화가 나타나서 감격하는 지점들이 있다면 그걸 좀 잘 떠올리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큰 변화와 그에 따른 감격을 또 기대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 전에 그 경험하셨다면, 그 감격을 경험하셨다면 그 감격을 또 기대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길 바란다, 이런 말이에요. 언제 이 문제가 해결되었는가를 말하는 날이 올 것을 좀 기대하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언제 이 문제가 해결되었어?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내내 어, 힘들었는데 근데 언제 이게 해결된 거야? 라고 말하는, 그렇게 감격하는 날이 오게 될 걸 기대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도저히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되는 그런 황폐한 곳도 살기 좋은 곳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고 또 기대하시며 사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목양교회를 나의 교회로 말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내가 그냥 단순히 출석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목양 공동체에 속한 사람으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으로서 교회의 비전과 관련해서도 기대하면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기대하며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말이에요. 당장은 교회의 본질적 기능들이 부족해 보일 것입니다. 황폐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배가, 교제가, 교육이, 선교가, 봉사가 다 부족하게 보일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잘 바뀌지 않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잘 따라주겠나? 어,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 공동체 전체 협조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상이 되어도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큰 변화와 그에 따른 감격만 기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목양교회의 예배가, 목양교회의 교육이, 선교가, 교제가, 봉사가 언제 이렇게 바뀌었냐고 교인들 모두가 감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이렇게 바뀐 거야? 라고 여러분 모두가 다 감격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놀랍게 바꾸실 것과 그에 따른 감격을 꼭 기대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그리고 그 은혜에 따른 큰 변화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보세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그랬습니다. 주라고 내가 너한테 줄게 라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로 하시면 그, 그 은혜의 결과는 큰 변화로 나타나는 겁니다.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그걸 경험하면 감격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그에 따른 변화를 기대하고 또 기대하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면 좋겠습니다.
금요 기도가 있고 금요 기도의 메시지가 끝나고 어, 전체 기도가 끝나면 이제 개인 기도 시간을 갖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제, 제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 기도 제목 중에 동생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동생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감사한 마음이 이렇게 확 밀려들 때가 있어요. 참 감사하다. 그 마음이 어떤 거냐면, 아니 언제 이렇게 각자 가정을 이루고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평안하게 살게 되었는가, 이런 감격에 따른 감사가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좀 우습게 여길지 모르지만 저희 어머니가 벌써 십구 년 되셨어요. 음, 돌아가신 지가. 어, 아버지도 십육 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스스로 고아가 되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아니 다 각자 가정을 이루고 그렇게 살면서 안부도 묻고 때마다 전화하고 그러면서 평안하게 살게 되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이. 그러면서 더 많은 감사의 내용들을 이어서 떠올리게 되고, 뿐만 아니라 더 많이 기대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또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하실까? 기대하게 돼요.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 개인 삶에 감격하는 부분이 있고 기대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오늘 말씀하고 잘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천이십사 년 속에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꼭 가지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냥 세상적인 기대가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꼭 가지고 사시길 바래요. 특별히 교회 구성원으로서 목양교회는 나의 교회라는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교회의 본질적인 기능들이 잘 수행되는 것으로 인해 감격하기를 기대하면 좋겠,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올 이 연말, 이천이십사 년 연말이 되었을 때에 언제 이렇게 목양교회 예배가 바뀌었지? 언제 이렇게 목양교회 교육이, 교제가, 선교가, 봉사가 바뀌었지? 이렇게 발전되었냐고 여러분 모두가 다 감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첫 주일에 주님께서 하실 그 큰 일에 대해서, 또 우리를 감격시킬 것에 대해서 기대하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런 기대 없이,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모습 멈추게 하시고, 부정적인 생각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은혜 속에서의 큰 변화, 큰 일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인들이 되도록 주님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의 본질적 기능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흔들림 없이 가게 하시고, 정말 놀랍게 변화될 모습을 기대하고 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인들이 되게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지금 다시 한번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통한 큰 변화에 따른 감격이 우리의 기대가 되게 하시고, 그 기대를 주님 충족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